이것도
죽여주고. 그렇지. 와, 라이즈가 너무 좋은 상황. 와우! 와우! 갱플랭크가 도랑 검. 와우. 자, 일 렙에 화약통 찍었을 수도 있으니까 아랫 무빙하면서 라인 밀어주고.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화약통 찍었죠? 앞으로 가는 척, 앞으로 가는 척. 지금. 뭐야? 화약통을 지킬 마음이 없는데 이 자식? 지금.
내 등에 매달린 게 뭐냐고?
자, 화약통 깨는 것도 나름 잘 깬다고.
관심 끝이지.
나도 갱플 장인이야. 이렇게 라이즈가 화약통 깨면 갱플랭크 울죠. 일 렙 화약통 스타트 했는데. 자, 초반에는 이런 식으로
역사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운명.
이성만 터트려주면서 마나를 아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한 거지.
초반에 딜각이 확실하게 나올 때만 마나 써주는 게 좋음. 화약통만 잘 깨도 갱플 입장에선 지옥이거든요 이게.
썩 물러나라.
갱플이 이래서 원거리 상대로 게임이 힘든게요. 화약통 다 깨버리니까. 자, 평타만 쳐주면서 잘 피하는데, 자, 요렇게 때려주고. 귤 빠졌죠? 이러면 이더블유에 킬각 나옵니다. 귤 빠졌으니까.
나도 이 인간들을 아낀다고. 그래서 왜 거둔 거지?
요렇게 솔킬 따면 끝. 쉽죠?
좀 배워라.
그래, 좀 배워라. 어? 쌀튜브 보고 배우라고 라이즈가 말하잖아. 갱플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룬부터가 잘못됐어 갱플은. 왜 why? 라이즈 상대하는데 어?
모든 게 날아갈 수 있어.
결의를 안 들어? 맞아야지 그러면. 네, 카탈 나왔을 때부터는 이제 자신감 있게 하면 돼요. 화약통 깨주고. 화약통 심리전 할 때는 타이밍 잘 봐야 됩니다. 한번 잘 맞으, 잘못 맞으면 이것도 킬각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이만 던져도 얘는 피관리가 안 돼. 지금 도란 방패도 안 샀기 때문에. 자, 확실하게 딜교할 거면 이더블유를 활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성만 들어가도 얘는 압박감 심하거든.
난 그렇게 다니지.
화약통 피해주고, 피하자마자 바로 앞으로. 자, 이렇게 이큐 딜교환 해주면서 라이즈의 장점을 활용하는 거임. 이렇게 타워 앞에서 졸라 패요.
축복이든 저주든 별반 다를 게 없잖아.
이 전이 되는 그 패시브를 잘 활용해야 돼.
화를 내려놓아.
자, 맞아도 안 아파져? 아직 광휘검이 안 떠가지고.
만일 내가 쓰러지면 이 두루마리를 꼭 파괴하도록.
자, 갱플 집 보냈고 라인을 바로 지어, 바로 밀어줍니다. 자, 그리고 상대 정글 카서스잖아요? 궁 줄기를 보자마자 이제 라이즈 궁 쓰면 피해집니다. 개꿀팁.
살 날이 남아있는 쓰레기가.
화약통 클리어하는 거.
어우, 무빙 봐라. 무빙 봐라. 아니 씨발 이건 아니 카서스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크샨이 튀어나와 여기서 이씨.
죽음으로 낭비하다니.
하역통 풀만 빼도 게이득. 잘만한데 풀 더블유? 나이스 좋다. 라이즈는 한 번 정도 죽어도 괜찮아.
어, 예, 예. 자, 짜리 도망 잘 도망. 어디로 옆으로 옆으로. 뭐가 나 잘 먹었어. 제가 대형 사고.
계속 괴롭혀. 하역통 터뜨리면서. 와우. 풀 콤보 째려주고. 다음 턴에 다이브각 나오는데 이거? 유충도 여섯 개 먹어가지고 채굴 안 하면 손해다 이건. 안되지 안되지.
내 이야기 봄에
다이브 할 사람. 다이브 할 비에고 구함. 나이스! 혼자 다이브해 나는. 바로 컷. 진짜 이거 아크샨 미친놈이네. 미드 밀어라. 너무 이상하게 들어갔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다 살고 잡으려고 했는데 아깝다. 어? 잠깐 채굴 같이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이거. 육류충일 때는 채굴 항상 해야 됩니다 이거. 존마심. 오케이 타워.
내가 너희 대신 싸워주는
나한테 앞발키를 쓰면 뒤지는겨 이 새끼들아. 안되지 안되지. 아 언제 한번 카서스 궁 안 떨어지나? 궁 피하는 거 보여주고 싶은데 떨어질 것 같다. 궁 지금 이렇게 쓰면 쇽 피해지. 맞았네요 까비. 살짝 늦었다. 내가 옛날에 저거 해가지고 우리 카서스 궁 떨어졌는데 네 명이 죽을 뻔했거든? 근데 네 명 다 살렸어. 그런 이제 뽕맛이 있단 말이야.
불길을 모두
카서스 오는데?
원콤 탈진 받고 Good.
누구나 네가 사라지는 편이 혼자서 이 엄청난 얼마나 더 오래 감당해야 하지?
나 이제 좀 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낚시야 임마 궁은. 어? 타겠냐?
중입니다.
저렇게 궁의 뒤를 싸두면 이제 심리전이 가능합니다. 살짝 뒤로 갈지 앞으로 갈지 고민하지? 그냥 앞으로 가서 그냥 죽이면 돼. 이렇게. 와리가리 겁나 친단 말이야. 아, 이럴 때 궁 있었어야 됐는데. 아. 아이. 아이. 레드. 그렇지. 그냥 밀고 들어가. 야야야야. 거기로 가면 호응이 안 돼. 내가 돌아가줘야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여주고. 그렇지. 와, 라이즈가 너무 좋은 상황. Wow! Wow! Shit! Bottom 텔. 알아서 먹어. 나 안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성장 더해. 이게 바로 top.
이게 마지막은 아닐.
와, 야, 렐 라이즈 방금 콤보 개맛있었다. 저렇게 모아주면 이큐 맛이, 이큐가 겁나 맛있거든, 이거. 야, 어그로 끌린다. 아, 귀찮은 상황인데. 응. 하이톤 깼어. 응, 거기로 안 가.
쌀중입니다.
하하.
전장의 지배자.
거기로 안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지금 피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야. 봤지? 봐봐, 사일러스 물음표 쓰잖아. 그냥 어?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라이즈 궁으로 카서스 궁 씹어버리기. 이거를 이제 한타 할 때 하면 베스트인데 이 판은 너무 압도적이라서 아, 그, 그 장면 못 보여준 게 너무 아깝네.
우리 운명
근데 살짝 꿀팁이 있다면 카서스가 죽자마자 궁 쓰거든요, 보통? 오, 씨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었다. 갱플랭크 죽었다. 나이스. 자, 이번 턴 마지막 한타 간다. 카서스 궁 내가 피해줄게. 집중한다 내가. 그랩을 나한테 쓰려고 존버 중인 것 같은데. 자, 노틸부터 패고. 좋아요. 카서스 궁 쓰는 거 잘 봐. 죽자마자 쓸 거거든 궁. 지금 이거 타, 이거 타! 너 살 수 있어! 그렇지. 살렸쥬?
전장의 지배자.
이렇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렇게 하는 거라고. 죽여 그냥.
이게 라이즈 제제. 이 한 장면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 <laughs> 근데 이 한 장면 나오잖아. 라이즈 뽕 지려. 진짜로. 진짜 맛있어. 카서스 궁 딱 이거 궁으로 피해버리면 개꿀맛이긴 해. 궁이 이게 텔레포트 할 때 딱 무적 판정이라서 이렇게 사람 하나 살릴 수 있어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카오톡도. 일단 와 씨발. 야 이거 일 레벨에 와 미드를 가네. 미친놈이네. 게임 족같이 하네. 근데 저런 애 만나면 뭐 어쩔 수 없어 이거. 내가 <laughs> 막을 수 막아줄 수가 없어가지고 내가 미아피행 잘 쳐줘야지 뭐. 근데 어떻게든 게임은 이기거든? 근데 우리 팀의 멘탈이 중요해. 우리 팀원의 멘탈이 안 깨지는 선에서 게임을 빨리 어떻게 이득을 보던가 해야 돼. 팀과의 싸움이다. 솔직히 트위치 내려와서 미드 죽어도 버티기만 하면 게임이 굴러는 가거든요? 굴러가는 게 아니고 솔직히 죽어도 이득이야. 근데 죽는 거에 대해 멘탈이 깨지는 친구들이 몇몇 있어. 솔랭하다 보면. 그런 친구들이 좀 빡이지. 아기 말파이트 한번 각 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밤의 불씨까지만 산 다음에 아기 올려도 될 듯? 야 이걸 풀을 안 써? 저거 평타 맞았으면 죽었는데? 육렙 찍고 죽이면 돼? 풀평타 맞았으면 아 그냥 킬 딸 걸 그랬나? 트위치 진짜 계속 내려가네. 미아요. 이제는 씨발 뭐 top 트위치가 나오네. 진짜 재미는 있겠다 top 트위치. 게임하는 건 재밌겠다. 다음 Q 돌리면 잡아야겠다. 안 쓸 것 같을 때 딱 궁 쓰는 게 포인트죠. 과연 반응을 할 것인가 이 친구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응 못하지. 살짝 엇박자 느낌으로. 탐미야 탐미야 탐미야. 이거 또 미드 간다. 진짜 진짜 미드 간다 이거. 육 레벨 찍으니까 아예 올라올 생각을 안 하네. 아니 그냥 저거 하려고 트위치 하는 거임 쟤는. 이거 이득 보는 중. 캐리해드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텔 체크 안 되나?
적 더블 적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얘들아 왜? 아니 킬 땄는데 씨발 버텨봐. 별 차이 안 난다니까? 아 이런 게 진짜 멘탈 싸움인데 정말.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캐리 해준다 했제? 말파이트 큰 거 온다 했제?
더블 킬.
킬 먹여주잖아. 내 궁 돌 때마다 이제 킬이야. 나 아기 말파이트야. 나 트위치 개똥 싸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저거 한순간이라니까 저런 거는. 초반에 몇 번 이득 보고 끝, 끝이야 그냥 트위치는 얘들아. 트위치 내 얼굴 앞에 나오면 원커먼 해봐고 얘 분명히 이 라인 먹으려고 할 거거든.
오, 노플. 한 턴 빼고 잡고 빼, 잡고 빼. 기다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지! 이거지! 이게 this is 말파이트! This is, this is fucking 말파이트! 좋아! 이건 제리 봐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리 대가리 찍어삐 그냥. 찍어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붕. 이 게임은 너무 easy해. 잘 큰 딜러한테만 궁 꼽으면 무조건 이긴다. 풀공! 붕. 딜이 부족한데? 여기까지. 란드인 떴다. 안 죽는다 말파이트. 괴물 됐다 지금. 난 거석 신이야 그냥. 아.
전장의 지배자
아니 이거 바론을 이렇게 이렇게 나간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아쉬운데?
적 triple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 계약한데? 이건 좀 너무 아쉬운데? 아니 트위치가 십이 레벨인데 이게 말이 안 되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보다 더 이쁘게 내려갈 순 없긴 해. 근데 졌어. <laughs>
적 quadra kill.
카서스 그냥 이에 딸깍 궁 쓰면 quadra kill을 하네. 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타카서스를 해야 되나? 아 그리고 요즘 에이피 mage가 별로인 것 같아. 에이디 근딜러들이 더 좋은 느낌? mid가? 야스오, 요네 막 이런 애들? 트타? 코르키?